이건 뭐야? 컵이 없다. 이 컵인가? 아닌데? 교환해, 교환해. 자, 저장하고. 아, 얘였나? 얘였나? 아, 오케이. 본공연이 시작되면 모든 부스의 영업이 끝날 텐데. 이제 축전이 됐어. 집에 돌아갈래. 모두 모이세요. 참가 기념품인 나팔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팔 얻었고, 나팔 아이템도 얻었죠? 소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저희가 빛날 때입니다. 제 신호에 맞춰주세요. 타우러스, 타우러스 모두의 여신. 뭐야, 이 행성은 뭐지? <laughs> 이야기가 어렵네. 왜 갑자기 이런 축제를 하는 거지? 모두 함께라면 봄은 계속되리. 뿔 높이 들어라. 신앙은 자랑스러운 것. 저기 봐, 진저 산제물을 바치려 하고 있어. 너랑 똑같이 생겼네? 아, 불쌍한 쿠키. 즐거운 삶을 꿈꾸며 희망에 차 있을 텐데. 어? 뭐야? 진짜 진저 아니야? 물어 뜯겨서 이 세상에서 사라져야만 하다니. 올해 제물이 된다니 너무 기뻐. 아무것도 모른 채 속고 있어. 우리가 구해줄게. 진저브레드맨 57호. 보고 숲의 정령이 준 쿠키랑 쟤를 바꿔치기 하자. 어차피 구분도 못할걸? 꽤나 위험한 작전 같은데 물론 저것들이 알아차리지 못하겠지만 말이야. 저 불쌍한 진저브레드맨을 구하려면 지금밖에 없어. 어찌저찌 버고와 진저는 굶주린 황소자리인들을 속여 산재물을 구해냈다. 서둘러 진저, 저들이 눈치채기 전에 떠나야 해. 쟤들한테 조금만 뭐라 하면 안 될까? 머리를 깨물고 발가락을 걷어 찬다던가? 계획대로 잘 풀렸잖아. 굳이 불필요한 소란을 만들 필요는 없어. 뛰어. 무사히 탈출한 버고와 진저는 전속력으로 뛰어 마을 광장을 지나 산림지대 목적지에 도착했다. 여기 왼쪽은 끝났어. 한 명 더 생겼어. 무사히 도망친 것 같네. 그 이단자 소자식들 부끄러운 줄은 모르나봐.
쿠키야, 더 안전한 곳을 찾아 떠나렴. 그렇지만 난 이곳이 좋은걸? 우리 여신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사랑스러운데. 여긴 쿠키가 지내기에 위험한 곳이야. 먹히고 말 거라고. 여신님께서 그걸 바라신다면 그래도 괜찮아. 너희 둘은 이단자인 거야? 그럴 리가. 그게 신자는 아니야. 여기서는 먹히는 걸 오히려 영광스럽게 생각하죠, 보니까. 단단히 세뇌되어 있구나. 그냥 좋을 대로 하렴. 자유를 얻은 김에 여신님께 내년 축제의 제물로 뽑아달라 기도해야겠다. 오, 그냥 아주 다 그냥 우린 최선을 다했어. 이젠 타우루스를 믿어볼 수밖에 없겠네. 걔가 이 정신 나간 짓을 멈추면 모든 게 해결되겠지. 보니까 이 행성 자체는 타우루스가 모두를 세뇌해가지고 제물이 되면 좋은 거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 같죠? 그때까지 저 진저 브랜드맨이 무사했으면 좋겠는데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 자, 이제 눈 앞에 문제로 돌아오자. 자, 위로 가면 되겠죠 이제? 아닌가? 타우루스의 방에 들여줄 것을 요청하지. 땅속의 조디악 간의 새로운 협약에 대해 너희 여신님이랑 얘기를 좀 해야 되거든. 이방인분 들어갈 수 있는 건 타우루스의 주민뿐입니다. 아직도 반대하네? 있지 있지. 쟤네들 진짜 고집스럽고 끈질기네. 자기 자리에 딱 서서 움직이려 하지도 않잖아. 너 진짜로 쟤네들을 싫어하는구나. 그래도 잘 됐네. 보통 죄인 사냥에 열심인 건 나 혼자뿐인데 말이야. 황소자리인들에게서 사악한 기운이 느껴지진 않았으니 위험이 되지는 않을 거야. 문제는 저 잔인한 여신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인데 크림만으론 케이크를 판단해서는 안 되는 법이지. 기억하고 있으라고. 그러니 더욱 타우루스를 직접 만날 방법을 찾아야만 한다. 몽유병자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어쩌면 숲속을 돌아다니고 있다던가. 이번엔 혼자 보내지 않을까 진짜. 걔가 너한테 사과한 다음 쿠키 생산을 멈추지 않으면 걔 몸을 찢어서 뼈 하나를 하나를 다 갈아버리겠어. 황소자리인의 도움을 받으면 좋지 않을까? 다른 성계의 사람들보다 훨씬 게으른 사람들인데? 알파카라면 도와줄 거야. 귀엽고 폭신폭신하잖아. 알파카 아까 그 장사하던 애 말하는 것 같은데? 우리 여신님과 얘기하고 싶은 거야? 여신님은 바로 저기 신성한 숲 안에 계셔. 만약 모험을 원하는 거라면 이걸 알파카 미궁에 가져가봐. 그리고 황금 알파카를 찾아내라고. 알파카가 나무 안으로 가는 길을 안내할 거야. 얘도 타우루스의 주민이거든. 아까 알파카 이 돌 맞고 있던 애인가? 저장해. 여기 아니야? 여기는?
여기도 아니야. 여기는? 오, 뭐야? 열렸어. 길이 열렸어. 아, 아까는 안 열렸는데 여기 길이 열렸어. 아! 어? 이런. 스콜피오, 방금 뭘 하고 있었던 거야? 이 소한테 새로운 채찍 기술을 연습해보고 있었어. 죄의 무게에 따라 벌의 강도를 조절해야 하거든. 그래도 손목 힘이 약하다 보니 정확도를 늘리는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네. 피투성이 여왕이여, 훈련을 위해 그 몸을 바칠지어다. 그 옥체에 적합한 형벌을 새길지니. 더러운 손가락으로 만지지 마. 별로 널 어떻게 하고 싶은 건 아니야. 그렇지만 이 손은 축제 공연 연습을 빠지고 낮잠을 자고 있었다고. 우리의 여신한테 기도하는 대신에 말이야. 그만한 배짱이 있을 줄 몰랐다니까. 배를 쫙 갈라버려야겠어. 그래, 그걸로 케이크라도 만들지 그래. 타우러스가 참 좋아하겠네. 가장 예술적이고 매혹적이며 경이롭고 찬양받아 마땅하며 위대한 여신에 대한 모독이라고. 절대로 봐줘서는 안 되지. 방금 그건 타우러스 얘기야? 그나저나 걘 대체 어디 있다니? 당연하지. 내 아름다운 아내 얘기가 아니면 굳이 얘기를 꺼내서 시간 낭비할 이유가 어디 있겠어. 트리하우스에서 자는 중이다. 그 아까 그 트리하우스인데? 이곳의 주민들과 나만 들어갈 수 있다. 비너스의 숲 쪽에 가면 만날 수 있을지도 몰라. 어쩌면 말이지. 이단의 말이라. 또 짝사랑의 눈이 멀어 헛소리만 찌꺼리는구나. 지금 뭔가 이 동네는 뭔가 다 세뇌시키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더 이상 짝사랑이 아니야. 사귀고 있는걸. 얘도 세뇌된 당한 거 아니야? 스콜피오도? 사귄 지 막 5태양 주기가 지난 참이야. 행복해 죽겠어. 그 무뚝뚝한 얼굴에서도 행복함이 잘 드러나는 것 같네. 넘치는 애정에 내장까지 털리고 있다고. 떨리고 있다고. 그래서 뭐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야? 내 여신 근처에 다른 조대가 있는 건 싫은데. 지난번 여기 왔을 땐 실수로 네 목까지 잘라버릴 뻔했잖아. 내가 자고 있을 때 공격했으면서 아직까지 트라우마가 남아있다고. 생명의 강이 과거의 죄나 살인 시도에서 온 모든 고통을 씻어줄 거야.
지금 생명의 강에서 또 속죄를 하면 또 괜찮아진다라고 또 생각하고 있는 것 같죠? 너 쿠키를 가지고 도망쳤지? 돌려주려 온 거야? 타우루스는 아직 씁쓸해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나는 내 아내가 달콤해졌으면 좋겠거든. 그참 알려줘서 고맙네. 변함없이 유머 감각이 끔찍하구나. 그리고 대답하자면 아니야. 축제에 참가하고 땅속성 조디악 간의 문제로 논의할 일이 있어서 왔어. 내가 타우루스한테 무슨 짓을 하지 않는 이상 방해 같은 건 안 해. 맞다. 메로페의 도서관에서 뭐 좀 빌려다 줄 수 있어? 마법을 연습하다가 입장을 금지당했단 말이다. 나한텐 독술서가 꼭 필요해. 그게야말로 바라던 바다. 독술서가 꼭 필요하다고? 아는 사람인 것 같으니까 들어줄까? 그래? 가져와줘. 빨리 가져와줘. 예. 스코피오 마도서의 회수. 연금술 입문서를 준다. 독술서를 되찾고 싶어. 빨리 가져와줘. 메로페의 도서관을 조사해 스콜피오의 마도서를 찾자. 자, 저장 먼저 하고. 당신을 알아차리지 못했다. 오, 반짝이는 양털 하나 얻었고. 뭐야? 헬륨가루 하나 얻었어. 이게 뭐야? 얘네들? 미끼를 제대로 쓰려면 낚시에 감정을 담을 필요가 있어. 아주 중요한 부탁을 하나 하고 싶은데 우리 사람들에 대해 악의가 없는 것처럼 보여서 말이지. 감으로 알 수 있어. 그럼 당연하지. 나를 위해 메로페 도서관 2층을 찾을 수 있을까? 거기에 크리스탈에 갇혀있는 알파카 한 마리가 있을 거야. 그게 황금 알파카인가? 아니? 그래도 그녀는 황금 알파카보다 훨씬 중요하거든. 나한테는 말이야. 기다려. 보답을 할게. 가치 있는 물건으로. 60스타와 귀중한 물건 5개. 그녀의 이름은 아델레이드. 아델레이드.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인연이다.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바로 사랑이다. 하지만 너는 무척이나 강해 보이네. 너라면 해낼 수 있을 거야. 꽤나 잘하고 있구나. 사랑한다 전해줄래? 그래. 보라색. 감사의 마음을 물질적으로 보여줄게. 예. 또 퀘스트 하나 더 생겼죠? 메로페 도서관에 일단 가야 되네. 자, 또 저장해주고. 1이야, 1이야. 뭐야.
할머니의 집? 바퀴 방패. 뭐야 쟤? 에? 뭐야? 바퀴 방패라는 레시피를 얻었어. 우리 중 몇몇만 알고 있는 얘기지만 여신님께서 커다란 나무 안에만 계시는 건 나무 뿌리가 자기 생명력을 흡수하게 하기 위해서는 얘기가 있단다. 아, 그렇게 흡수한 생명력은 성계 전체로 나눠진다. 아, 여신의 생명력을 뺏어서 이 행성이 살아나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지금. 오케이. 방금 얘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 딴 거는 없네. 뭐야? 아, 아까 고양이 걔 아니야? 음식 축제를 보러 오신 건가요? 너희들도? 여기 꽤 편안한 곳 같아. 괜히 나무가 많아서 취향이 맞진 않는 건 제미니의 디오스크로이 도서관이 더 좋지. 오래된 책 냄새에 둘러싸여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 말이다. 제미니의 성계를 탈출해서 막 여기 온 참이다. 비밀은 지킬게요. 제미니님께서 몇 시간씩이나 정리를 시켰었다고요. 내 동생은 은하 전체 정보원을 두고 있거든. 아, 얘 동생은 얘 동생 조디가 아니고 제미니네, 제미니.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최선을 다해 숨을 곳 찾아볼게요. 반짝이는 동전이 좀 더 필요하겠어. 여기 뭐야? 홍차. 체력이 달 리가 없네. 자, 그러면은 도서관 가기로 했고, 여기 뭐야? 알파카 미궁. 아, 도와줘. 앵그리 파카의 분노가 덮쳐온다. 뭐야? 어? 지금 나 오른쪽 캐릭터를 컨트롤하고 있어. 가장 앞에 적, 원거리 적 하나. 이거 근접이죠. 이거 근접은 하면은 앞으로 당겨지니까 얘를 하자. 초록색을 하는데 뭐야?
어, 뭐야? 얘는 왜 B 버튼이야? 나는 A 버튼이고. 아! 카운터? 오케이. 어? 아, 뭐야? 오케이. 얘는 또 B 버튼으로 컨트롤 해야 되네? 승리. 세상이 좀 더 깨끗해졌다. 어, 왜 경험치가 쟤까지 오르지? 쟤 나쁜 애 아닌가? 반짝이는 양털과 루비 조각. 사악한 별이여, 설명해 보실까? 어, 이런 갑자기 머리가 어지러운데? 엄청 아프네. 얘기를 못할 정도로 아프잖아. 으악. 그 좀 하시지. 그렇게 나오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겠군. 예, 알겠어, 알겠다고. 왜 벌써 무기를 꺼내고 그래? 초신성에서 나오는 것도 도와줬잖아. 그 보답이 이거라니 너무한 거 아니야? 일어났던 일들을 지금 당장 설명하지 않으면 조디악으로서의 권위를 행사할 수밖에. 조디악이 나같이 무고한 별을 위협하다니. 이거 불법 아니야? 데네브 알게드의 생명을 앗아가고도 아주 염치가 없구나. 나한테 있어 별의 피가 차가운 바닥에 뿌려지는 공격은 매력적이니까? 얘 좀 이상한데? 아, 농담이야 농담. 폭력을 쓸 필요는 없잖아. 그런 이유가 아니라고. 그렇지만 난 별들을 좀 제거해야 된다. 왜? 대의를 위해서. 역시 필요없는 유혈사태 아닌가? 그러니까 욕한데 어떤 사람의 복수를 하는 거라고 해두자. 너처럼 말이지. 우리 서로 닮아있다. 마치 그럴 친구가 있다는 듯이 얘기하는군. 내 신성한 존재를 너 같은 부류와 엮지 마시라. 내 임무는 정의로운 것이다. 무고한 별들을 피투성이가 되도록 사냥한 건 너도 마찬가지 아니야? 노조까지 무너졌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무자비하네. 그런 사상자가 조금 나온 걸 내 탓으로 돌릴 순 없다. 그들 모두에겐 자신이나 통치자가 지은 죄가 있었다. 언니야 마음대로 판단해서는 안 되지. 데네브 알게도 마찬가지로 그냥 사상자였다. 난 네 편이니까 우리 서로 협력하자, 오케이? 나는 별을 노릴게. 그 듣기로 너는 조디악을 노린다면서? 조디악이 있으면 별들도 있겠지. 우리 둘 다 윈윈이라고.
완전히 틀리지만 않군. 당분간 함께하는 것 같죠, 보니까? 너같이 하찮은 별의 도움을 왜 필요하지? 어째서 네 놈을 신뢰해야 하고? 왜냐면 나는 이곳의 성계를 모든 걸 알고 있기 때문이지. 내가 갖고 있는 그 지도를 보니까 넌 타우루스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떻게 할래? 파트너라고 불러도 좋을까? 난 네 파트너든 친구든 어떤 식으로 부르든 간에 그런 게 아니다. 네 놈이 무릎 꿇어 나 성스러운 여왕을 섬기겠다면 따라오는 걸 허가하지. 오, 그럼 이제 우리 파트너인 거지? 엄청 재밌겠다. 아, 이제 이렇게 같은 팀이 됐나 본데? 우리 성스러운 여왕님. 알골이 우주의 여정에 참가했다. QTE를 하려면 B를 누르세요. 아, 아까 B를 눌러서 버튼을 눌렀죠? 그리고 내 쿠키인 진저한테 뭐 하나라도 재밌는 짓을 하려 했다간, 그러고 보니 쿠키는 어디 갔어? 난 누구의 디저트도 아니야. 난 나 자신의 디저트라고. 진저브레드를 건드리지 않겠다 약속하면 거래를 마치겠다. 조디악에게 대항하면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너도 당연히 알고 있겠지. 하지만 난 자비로우니 쿠키에게도 적절한 충성을 바칠 것을 허가하마. 나 쟤를 못 믿겠어 보고 재밌는 짓을 하려 들면 바로 죽여버릴 거야. 저 별이 가지고 있는 정보도 써먹을 수 있고 내가 어떻게 죽을지에 대한 주제 말고 다른 주제를 얘기할 순 없어. 쿠키가 자고 있는 동안 먹지 않겠다고 약속할게. 이 정도면 됐지. 나한테 사과해준다면 더 좋을 것 같아. 아, 팔이랑 다리를 랑 머리를 먹으려고 했던 건 미안했어, 쿠키야. 나도 참 잘못했었네. 괜찮아, 용서할게. 내 이름은 진저야. 너는?